안녕하세요. 월스트리트파인더 김석환입니다. 3주째 인사를 여러분들께 날씨로 <laughs> 말씀 좀 드린 것 같은데, 지난주에 잠깐 좀 온기가 좀 풀렸다가 지금 이번 주는 또 엄청나게 추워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상당히 두꺼운 잠바를 좀 입고 나왔는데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면서 투자에도 열심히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이제 11월입니다. 이번 올해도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11월 첫 번째 주간이고요. 항상 이제 첫 번째 주간에는 중요한 데이터와 지표들이 나오죠. 거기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3분기 어닝 시즌도 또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또 어떤 부분들을 중심적으로 봐야 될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한 주간에 보면 여전히 미국의 연방정부가 셧다운 상태이죠. 이전에 2018년에서 2019년으로 넘어가던 그 트럼프 제1기 때가 가장 길었던 연방정부 셧다운 기간이 35일입니다. 지금 이제 30일이 넘어갔고 아마 이번 주를 넘어가게 되면 다시금 최장 셧다운 기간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 미국 의회 예산국에서는 이번 셧다운으로 인해서 대략적으로 현재까지 발생한 손실 규모가 GDP의 손실 규모가 한 200억 달러 정도 된다라고 이러한 추정치도 내놓기도 했는데, 과연 이번 주에 그러니까 아시아 순방을 마치고 돌아간 트럼프 대통령이 뭔가 해답을 내놓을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지난주에 FOMC 회의가 있긴 했었는데 깜깜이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고용 데이터라든지 또는 물가 데이터는 이제 발표되긴 했지만 되게 제한적인 데이터였고요. 특히 이번 데이터에서 제가 좀 눈여겨봐야 될 거는 어떻게 보면 설문의 신뢰도 자체가 조금은 낮아진 게 아닌가라는 이런 시장의 우려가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조사했어야 할 항목이 아니라 다른 대체 항목으로 조사한 비율이 이번에 상당히 좀 높게 올라가면서 통계 자체에 대한 신뢰 문제가 좀 있다라고 일단 시장에서도 보고 있는 시각이 있습니다. 이제 뭐 이런 내용도 좀 말씀드리고요. 일단 이번 주에 제가 좀 봐야 될 거는, 일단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1일 날 수출 데이터가 발표가 됐죠. 역시 반도체가 하드 캐리한 모습이었다. 그래서 시장 예상은 전년 대비로 보면 0.6% 감소할 걸로 예상을 했지만 실제로는 3.6% 증가하는 모습이었고요. 이걸 뒤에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서머타임, 그러니까 미국이나 캐나다, 북미 쪽은 서머타임이 2일로 이제 종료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밤부터는 미국 증시가 이제는 10시 반 개장이 아니라 11시 반 개장이 되고요. 그리고 끝나는 시각은 다음날 아침 5시가 아니라 이제는 6시가 된다. 저희가 또 좀 바빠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재무부의 분기 자금 조달 계획서가 발표가 될 예정이다라고 하는 거죠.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국채시장의 수급과 관련한 이제 이벤트이기도 하고, 미국 정부가 얼마만큼의 국채 공급을 많이 할지, 발행을 할지, 그리고 이에 따라서 부채 규모를 얼마만큼 늘려나갈지, 또는 여기서 저희가 또 봐야 될 포인트는 미국 정부가 얼마만큼의 이자 부담을 할지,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게 되겠죠.
이제 이 부분이 오늘 대략적으로 나오고요. 상세한 데이터는 5일날 나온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일날 보면 미국 같은 경우 이제 매 4년 단위 그리고 그 중간 2년 단위마다 선거가 있는데 미국 off-year 선거라고 합니다. 중간 선거와 대선 이외에 그 중간에 있는 선거를 off-year 선거라고 하는데 이번 주에는 뉴저지 버지니아 주지사 선거와 뉴욕 시장 선거가 있습니다. 특히 뉴욕 시장 선거가 이슈가 되고 있죠. 지금 이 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결과가 좀 어떻게 나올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입니다. 이미 지난주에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가 대부분 끝났고 이제 남은 빅테크는 엔비디아가 11월 19일 날 할 예정이고요. 나머지 이제 주요 기업들 S&P 500 내에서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이번 주 쭉 있을 예정이다라고 보면 되겠고, 특히 이번 주에 좀 눈여겨봐야 될 거는 AMD라든지 퀄컴과 같은 또는 ARM 홀딩스라고 하는 이런 AI 또는 반도체 관련한 기업들의 주가 그리고 이제 실적 내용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눈여겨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저와 어떤 부분 좀 봐야 될지 말씀 좀 드려볼 텐데, 일단 지난주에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가 다 끝났고 그 중심 역시 AI가 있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엔비디아가 사상 처음으로 기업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시가총액 5조 달러를 달성을 했고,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이 4조 달러를 훌쩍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어닝 기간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좋고 결과 자체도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비율 같은 경우에는 2021년 2분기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인 거의 83%에 육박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최근 한 2, 3년 동안 계속 얘기했던 게 미국 증시의 쏠림, 쏠림, 쏠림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게 최근 들어서 그 쏠림이 더 심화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수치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우리나라 증시도 상당히 뜨겁죠. 뭐 일단 10월 한 달 동안도 보면 20% 넘게 상승을 하면서 2000년 초반, 그러니까 2001년 이후에 가장 큰 10월 월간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한 달 동안에 20% 넘게 상승을 했다라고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연초 이후에 보면 거의 70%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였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증시에 대한 multiple이 확장이 되는 이제 모습이 나타났고, 지난해부터 제가 꾸준하게 해오고 있는 value up과 관련해서 보면 PBR 수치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이게 20년 만에 거의 도전에 직면해 있는 모습인데 이 의미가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번 주에는 상호관세라든지 또 미국 고용과 우리나라 수출과 관련 내용이 있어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 엔비디아가 시가총액이 5조 달러를 돌파했거든요. 근데 어마어마한 속도죠. 보시면 알겠지만 2023년을 기점으로 해서 이게 지금 1조 달러 언더였거든요. 한 5천억 달러에서 6천억 달러 정도의 시가총액이 지금 이제 5조 달러가니까 거의 한 10배 가까이 증가를 한 겁니다. 그럼 이 시점에 뭐가 있었느냐? 바로 오픈 AI 챗GPT라고 하는 게 나왔고, 이 이후부터 보면 이 AI라고 하는 게 글로벌 증시를 설명하는 유일한 키워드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이게 이 날짜는 뭐냐면 매 1조 달러씩 시가총액이 돌파했을 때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2023년 6월에 1조 달러를 처음으로 돌파했고 2024년 2월, 그러니까 8개월 만에 여기까지 갔는데 8개월 만에 2조 달러가 돌파했고요. 그리고 2024년 6월에 2조 달러에서 3조 달러까지는 4개월밖에 채 걸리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좀 시간이 길죠. 25년 7월에 이제 4조 달러가 되는데 이때는 이제 1년 좀 넘게 걸렸고요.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보면은 약 78일이니까 어떻게 보면 3개월이라고 치죠. 역대 최단 기간 1조 달러가 증가, 시가총액이 증가하는, 그래서 엔비디아가 처음으로 이제 5조 달러를 기록했다라고 보면 되겠고, S&P 500의 시가총액이 대략 한 60조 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한 기업이 차지하고 있는 시총 비중이 한 8.5% 정도 된다라고 보면 <laughs> 되겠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같은 경우에도 시총이 4조 달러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세 기업만 합치더라도 벌써 얼마입니까? 13조 달러 정도가 되잖아요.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래서 이 세 기업을 포함한 Magnificent Seven과 또는 top 10, 시총 기준으로 top 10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는, 미국 경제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과연 얼마나 될까 보시면 시총 대비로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S&P 같은 경우가 대략 60조 달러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이 Magnificent Seven의 시총 비중이 36%입니다. 뭐 아시는 것처럼 이미 이거는 역대 최고 수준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top 10으로 한번 따져보면 42%예요. 이거 역시 상당히 좀 높은 수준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2023년 이후부터 계속했던 얘기가 시장의 상승폭이 상당히 몇몇 기업들 중심으로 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래서 쏠림이 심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쏠림이 완화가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심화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저희가 이제 S&P 500 같은 경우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전반적으로 다 시가총액 가중 방식이죠. 근데 이걸 동일 가중, 그러니까 500개니까 각 기업마다 0.2%씩 주는 겁니다. 0.2% 주는 거죠. 그러면 이 비중대로 해보면 이 동일 가중과 시총 가중 지수를 비교해 보면 이 지수가 현재 1.11까지 내려와 있는데 이 수치 자체는 2003년 5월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까지 내려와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옆에는 GDP 대비예요. 지난 미국의 2분기 GDP, 명목 GDP 기준으로 보면 대략 한 30조 달러입니다. 30조 달러인데 30조 달러 대비로 보면 이 수치가 대부분 다 이제 더블 되겠죠. 왜냐하면 60조하고 30조의 차이가 있으니까. 근데 단순하게 저희가 미국의 S&P 500의 시가총액과 이 미국의 명목 GDP만 놓고 보더라도 이걸 비교해 볼 수 있죠. GDP 대비 시가총액의 비중이 대략 200%를 차지하고 있다. 뭐 이거는 우리가 이제 버핏 지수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 수치 자체도 역대 최고다라고 하는 점을 눈여겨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10월이 계절성 측면에서 보면 약간 증시의 하방 변동성이 좀 크게 열리면서 빅스 지수가, 그러니까 변동성이 커지는 이런 모습들도 계절성으로 이제 나타났었는데, 이것도 다 무시하고 현재는 오로지 계속 사상 최고치 신고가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정도로 체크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저희가 봐야 될 거는 주말 사이에 버크셔 해서웨이의 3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기도 했는데 아시는 것처럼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가 순현금 자산 비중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 3분기 기준으로 3,840억 달러까지 늘어났다라고 하는 거고, 불과 제가 이제 2023년부터 엔비디아 시총이 이렇게 쭉 늘어난 와중에 버크셔 해서웨이는 순현금 비중이 쭉 많이 늘어났다라고 하는 거고, 이 당시만 하더라도 대략 한 1,000억 달러 초반이었거든요. 그러니까 1,000억 달러 초반에서 현재 3,840억 달러니까 이 기간 동안에 상당 폭 현금 비중을 많이 늘린 모습이 좀 나타났고, 어떻게 보면 항상 이제 아시겠지만 그 전에, 그러니까 2022년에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을 이제 본격적으로 단행하는 시기에 미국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는 그 2022년 상반기 기간 동안에 대략 한 400억 달러 정도를 투입을 해서 어떻게 보면 옥시덴탈 페트롤리움을 중심으로 해서 기업들의 비중을 좀 늘리는 시점이 있었고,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순현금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다 정도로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장이 그러니까 리스크에는 좀 취약한 모습으로 좀 가고 있는 상황에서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에는 이 리스크 상황에서 유동자산, 즉 이 유동자산을 어떻게 보면 항상 기회비용, 기회자산으로 활용을 했었던 사례가 좀 여러 차례 있었다 정도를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어찌됐건 오마하의 현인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도 최근 시장 장세에서는 약간 이탈된 모습이 있죠. 어떻게 보면 1분기 실적 발표 이후 주주총회에서 버크셔 해서웨이의 이제 워렌 버핏 같은 경우 올 연말 기점으로 해서 CEO에서 이제 은퇴한다라고 했고, 그 이후부터 한번 S&P 500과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가 흐름을 보면 상당히 좀 격차가 크게 좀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어떻게 보면 향후에는 좀 어떻게 반영이 될지, 또 어떻게 보면 시장을 바라보는 입장에서 한 가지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국내 증시 얘기를 할 텐데 20년 만에 도전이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 그게 무엇이냐라고 하면, 우리나라가 이제 value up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 거는 결론적으로는 우리나라 증시의 value up을 통해서 주주 가치를 좀 더 극대화하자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좀 더 유입을 함으로써 국내 증시를 선진화하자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 이제 코스피 지수의 12개월 선행 PBR 밴드이거든요. 근데 항상 보면 알겠지만 이 상단이 1.4배 정도 되는 레인지입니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2005년부터 보면 이 1.4배 레인지를 넘어갔던 적이 단 한 차례밖에 없어요. 이 시점이 언제냐? 2005년에서 2007년 시기입니다. 이때는 뭐였죠? 그러니까 미국의 서브프라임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기 직전 수준까지였죠. 이 당시에는 이제 중국의 양적 팽창과 더불어서 거기에 수혜를 받는 우리나라 증시가 상당히 강한 이제 모습을 좀 보였었고, 이때 valuation 상으로 보면 1.7배에서 1.8배 정도 까지도 올라가기도 했었다. 근데 그 이후에 보면 항상 이 1.4배 레인지에서 걸리는 모습들이 나타났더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난주 말 기준까지로 보면 우리나라가 거의 1.4배까지 근접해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수가 4100포인트를 이제 넘어갔잖아요. 4100포인트를 좀 넘어갔고, 아시는 것처럼 9월 말에 이 지수대가 얼마였냐? 3500포인트였습니다. 그러니까 3500에서 4100까지 10월 한 달 동안 상당히 가쁜 숨을 쉬면서 올라온 모습을 보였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여기에는 주도한 섹터가 있습니다. 반도체라든지, 그리고 반도체 외에 조선, 방산, 원자력, 그리고 전력기기 이런 쪽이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였고, 특히 10월에는 2차 전지에 대한 기관들의 수급 쏠림도 상당히 강하게 나타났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관련 ETF가 거의 한 달 동안에 50% 넘게 급등하는 양상도 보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가장 중요했던 건 뭐냐면 2차 전지에 대한 내러티브가 변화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에 저희가 보면 전기차 시장의 팽창으로 인해서 2차 전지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흐름에, 이 스토리에서 이제는 최근 AI 붐이 불면서 전력 수요가 급증할 것이다라고 하는 얘기가 계속 많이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AI 전력기기 또는 인프라 관련한 기업들의 주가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았죠. 근데 여기에 한몫 더 얹힌 게 바로 2차 전지를 활용한 ESS죠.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과 관련한 이슈인데, 이걸 이용해서 AI 전력 부문 어느 정도 좀 그 수요를 맞출 수 있다, 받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10월 들어서 오히려 2차 전지 관련주의 흐름을 바꾼 하나의 계기가 되기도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 국내 증시의 관전 포인트는 이 PBR 1.4배 레인지를 스무스하게 도전 없이, 큰 도전 없이 잘 넘어가는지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만 문제는 속도예요. 속도 측면에서는 저희가 좀 눈여겨봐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한 달에 20% 넘게 올라간 게 얼마만이라고요? 2001년 이후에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24년 만에 처음이기 때문에 이러한 속도와 관련해서는 좀 조절에 대한, 그러니까 수급이라든지 또는 속도 조절에 대한 수요는, 필요성은 좀 있을 수 있다라는 정도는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좀 봐야 될 이슈를 말씀을 좀 드려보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상호 관세와 관련한 이슈가 있어요. 지난주에 저희가 APEC 정상회의 주간에 있으면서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고, 한중 정상회담이 있었고, 그다음에 미중 정상회담이 있었죠. 이걸 통해서 일단 긴박한 이슈들은 상당히 좀 완화가 됐습니다. 완화가 된 모습들이었고, 이제 그 중에서 하나가 우리나라의 관세율 같은 경우에도 일단 25%에서 15%로 확정이 됐고, 특히 자동차 분야 같은 경우에도 25에서 15%로 확정이 됐다라고 하는 거고, 나머지 뭐 반도체라든지 의약품 같은 경우에도 최호혜국 대우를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이슈가 됐던 게 대미 투자와 관련한 부분이었어요. 3,500달러를 어떻게 할 거냐. 근데 일단 2천억 달러는 현금 투자를 하고, 이 현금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일시에 하는 게 아니라 분할로 하기로 했죠.
그리고 이제 1,500억 달러 같은 경우는 마스가 프로젝트를 통해서 지원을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일단은 대략적으로 아웃라인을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물론 디테일한 내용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나온 것들을 좀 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의 트루스소셜에 우리나라가 이제 6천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6천억 달러는 정부 주도의 투자 이외에도 민간 기업들이 하는 투자까지 대부분 다 포함해서 그렇다라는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미국 현지에서 이번 주 5일에 미국 대법원에서 상호 관세와 관련한 첫 변론이 있을 예정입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참석을 하느냐 안 하느냐도 이슈이기도 하지만 일단 대법원이 이제 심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는 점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현재 시장에서의 베팅, 즉 폴리마켓을 통한 베팅에서는 이게 상호 관세가 불법이다라고 하는 걸 인정받을 가능성이, 대법원으로부터 판단을 받을 가능성이 대략 한 60% 정도 베팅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고, 이게 바로 결론이 나오진 않습니다. 내년 거의 상반기까지는 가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의 관세 수입이 얼마만큼 되느냐, 같은 기간, 그러니까 10월 말 기준으로 보면 전년 대비로 보면 거의 175% 정도 증가를 했고요. 연간 기준으로는 대략 한 3천억 달러까지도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장기 10년 추계로 보면 3조 달러까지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게 미국 정부의 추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대법원에서 하는 핵심 쟁점은 뭐냐면 크게 보면 요 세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관세 부과의 권한이 대통령한테 있느냐 이거고, 그리고 이게 의회 권한을 침해한 게 아니냐라고 하는 것, 그리고 지금 이제 상호 관세를 하는 데 있어서 IEEPA라고 하는 법이 있었던 거잖아요. 이게 바로 국제긴급경제권한법인데, 이 긴급경제, 긴급 상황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냐에 대한 정의를 이번에 하면서 좀 쟁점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번 주가 이제 고용과 관련한 데이터가 나와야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연방정부의 셧다운 상태이기 때문에 고용 데이터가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최근에 제가 이제 나오는 흐름상을 보면 썩 고용과 관련한 흐름들이 좋지 않죠. 지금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10월 달 들어서 주요 기업들이 정리해고를 대규모로 발표하고 있죠. 일단 물류 배송업체인 UPS 같은 경우가 48,000명을 자른다라고 얘기를 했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일단 시작이 3만 명이거든요. 3만 명인데 중요한 건 뭐죠? 이게 2033년까지, 그러니까 아마존 같은 경우 물류 창고가 크게 대형 창고들이 있잖아요. 그걸 사람들이 하는데 제한적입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하겠다? 이제는 자동화, 물류 자동화를 하고 또는 로보틱스를 투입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2033년까지 전체 고용을 대략 한 150만 명 정도 하고 있는데 거기에 한 30% 정도 되는 인력을 해고하겠다라고 발표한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꽤 큰 규모의 정리해고가 앞으로 좀 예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고, 글로벌 기업인 뭐 네슬레라든지 포드 같은 경우에도 10,000명이 넘어가는 정리해고 계획을 이제 발표했다라고 하는 거고, 전방위에서 정리해고 계획을 계속해서 좀 발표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미국의 이제 장기 실업자 비중이 크게 좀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업자 중에서, 전체 실업자 중에서 이 실업자를 구성하는 항목 중에서 장기 실업자 비중이 얼마만큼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 이 비중이 지금 25.7% 수준까지, 지금 9월, 10월 데이터가 나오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8월 기준으로 보면 전체 실업자에서 장기 실업자 비중이 25.7%를 기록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 20%를 항상 좀 넘어가는 레인지에서 보면 항상 미국 경기의 둔화 압력이 꽤 높게 나타난 시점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25.7% 같은 경우에도 꽤 의미심장한 숫자다라고 일단 시장에서 좀 받아들이고 있는데, 뭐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은 이런 수치에도 불구하고 일단 계속해서 상승하려고 하는 기세가 이 촉매 관성 자체가 더 높게 작용을 좀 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좀 누적되어 가고 있다라는 정도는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수출과 관련한 얘기인데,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작년 대비로 보면 시장 대략 한 2.5% 정도 누적 기준입니다. 1월에서 10월 기준으로 보면 2.5% 정도 증가하는 이제 모습을 보였다. 반도체 같은 경우는 대략 17.8% 정도 증가했고요. 반도체를 제외한 업종을 보면 마이너스 1.58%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죠? 반도체가 결론적으로는 계속해서 수출 성장세가 이제 높게 나타나면서 나머지 부진한 업종들을 어느 정도 커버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좀 반도체를 제외한 업종 중에서 부진한 데가 어디냐면 뭐 석유 제품이라든지 또는 석유 화학이라든지 또는 일반 기계 이런 땅 같은 경우는 전체 수출 비중이 작년 대비 1%포인트 정도 넘게 감소한 섹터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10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업 일수가 좀 부족했잖아요. 아무래도 연휴가 또 추석 명절이 좀 있었기 때문에 조업 일수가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10월 기준으로만 보면 3.6% 증가한 거는 결론적으로는 반도체가 상당히 큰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빅2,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최근에 이제 시가총액이 400조를 넘었습니다. 400조 원을 넘어갔는데 지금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합산 시총 중에서 각 기업들이 차지하는 비중을 좀 보면 이게 그동안 흐름을 보면 거의 8대 2, 그러니까 2002년 이후에 보면 20년 넘게 이 파레토 법칙, 그러니까 우세한 쪽이 8, 좀 부진한 쪽이 2, 이 비중이 있었는데 이 비중이 언제부터 오픈 AI 챗GPT가 나온 2023년 이후부터 깨졌다라고 하는 거죠. 보시면 알겠지만 삼성전자의 시총 비중이 이렇게 쭉 내려오고 하이닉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지금 이 비중이 이제는 6대 4까지 좁혀들은 상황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 지난주에 젠슨 황 CEO가 국내에 들어와서 일단 뭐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도 만났고 현대차그룹의 정의선 부회장도 이렇게 만나면서 뭐 우리나라에서 치맥 회동도 하기도 했잖아요. 그 꽤 큰 이슈가 되기도 했고, 우리나라의 이제 엔비디아의 GPU를 약 26만 장 정도 공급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일단은 그 치맥 회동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AI 동맹이 훨씬 더 강해지는 모습으로 보였다 정도까지 전달을 해드리고, 앞으로 우리나라의 기업들의 변화가 좀 어떻게 될지도 눈여겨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 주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한 주 정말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